자, 오늘의 게임은 Each Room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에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의 목적은 상자를 아파트 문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뭐 설정 자체가 그냥 택배기사 이런 설정인 것 같아요. 어떤 게임일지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시점 왜 이래? <laughs> 아이씨, 어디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지하가 있고 그냥 위층으로 가는 거겠지? 어? 아, 위층으로 못 가. 아래층으로 가야 돼. 이게 엘리베이터야, 현관문이야. 아니, 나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못 가. 왜 못 지나가? 아, 그냥 여기다 문에다 내려놔야 되나? 아, 뭐 상자를 몇 개 들고 오는 거야? 다음 층? 아, 이런 식으로. 여기 뭐 아파트가 <laughs> 분위기가 좀 그렇다. 야, 택배를 몇 개 갖고 오는 거야? 싸꼬스네? 여기는 좀 높다. 이게 또 뭐야? 헤이, 뭐야? 나한테 말을 걸어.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나는 택배기사야. 눌러야 돼? 아, 너 위층으로 올라가? 그래. <laughs> 너는 올라가면 후회할 거래. 여기서 나가래. 왜? 미친놈아. 야, 네가 월급 줄 거야? 근데 키가 왜 이렇게 커? 아, 몰라. 야, 택배할 거야. 꺼져. 아니, 엘리베이터도 없어. 어, 이게 막혔다. 아이씨, 뭐야. 아, 너 일단 나. 아니, 무슨, 야! 인테리어가 왜 다 빨강색이야. 야, 그래도 view는 괜찮네. 응?
어? 설마 이거 되는 거야? 와우. 아까 그 여기 올라가는 쪽 자르나 보다. 뭐 없지? 야, 하나씩 잘라야 되는 거 실화냐? 아, 여기도 <laughs> 아, 여기 좋잖아? 아씨. 개웃기네. 아, 야, 너무 극한 직업이잖아. 어, 맨 위층이네. 야, 또 뭐, 문 날라온다, 조심해. 여기가 뭔가 문제 있을 것 같은데? 색깔이 뭔가 심상치 않아. 어, 뭐야? 아, 야, 어, 아, 설마. 아, 설마. 아, 설마. 어, 다른 곳으로 가야 된다는데? 뭐야? 아, 다음 아파트로 온 거지, 지금? 여기는 아래로 내려가나 봐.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실종전단이 아니잖아. 이 사람을 보면은 즉시 신고를 해달래. 이것은 0.00001초 안에 사람을 죽일 수 있다. 당신이 그를 본다면 즉시 그 지역을 떠나라. 라고 써있네. 뭐 이렇게 <laughs> 좀 독특하게 생기셨는데. 그러니까, 아, 0.00001초 만에 죽는. 아, 여기 박스가 안 나지네. 어? 가자, 여기 가자. 아이씨. 아니, 근데 전단 여기 붙어있는데 바로 위에 있는 거 뭐야? Hey! Take a photo. 사진을 찍다. <laughs> 선택지 있는 거야. 뭘 하지 않는다. 아, 뭐 해야 되냐 이거? 야, 선택지 게임이야? <laughs> 선택지 게임이야? 아씨, 야, 사진 찍어봐.
뭐야? 뭐 죽은 거야? 멈췄어. 이 상태에서 안 움직여져. 아, 여기서 끝났나봐. 다시 해야 되나봐. 이 미친 게임을 봤나. 버그인가? 아, 근데 이번엔 사진 찍지 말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보자. 왠지 사진 찍었다가 저기 공중에 떠있냐? 사진 찍었다가 아까랑 똑같은 결말이 있게 되면은 그 버그가 아니고 원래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는 일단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한번 가보고 뭐 좀 시답지 않다 그러면은 다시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그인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얼마 안 걸리기 때문에 게임 자체가. 하지마. 아무것도 안 하면 나 뭐 해야 돼? 그냥 지나가야 되나? <laughs> 아니야! 상자를 왜 놔? 뭐야? 뭐 소리 나지 않았나? 아, 박스 소리구나. 상자가 안 나지는데? 뭐야? 아니, 가택 침입까지? 주인공 살인 빼곤 다 하네. 야, 이거 왜 이렇게 조촐해? 조심해. 와우, 야, 베개 죽이는데? 야! 헤이! 이 자식 진짜. 뭐예요 또? 뭐라는 거야? 난 말했다? 뭐 이런 뜻인가? 뭐야? <laughs> 아니 저기요, 뭐. <laughs> 아니, 갑자기? 외계인이 그려져 있어. 이게 또 뭐야? 아, 이거 오늘 하는 게임들이 다 갓게임인데? 내 예상과 되게 많이 빗나가 지금. 원래 이런 퀄리티를 기대하지 않았다고.
아니 미친 뭐예요? 해골 더하기 해골, 해골이 21이야. 그러면 7이지. 7이고 저 로봇 곱하기 해골 역으로 봐야 되네? 여기서 밑바닥 나온다 나. 72. 그러면은 9네. 이 로보트가 9야. 이게 해골이 7이니까 7, 9, 63 그리고 플러스 9 하게 되면은 70이잖아. 그러면 7, 9, 9 25네. 이거 어떻게 만져? <laughs> 아 이거, 야 이거 뭐야? 단팥빵 뭔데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아파트 지하인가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야? 아 여기 못 들어가. 나가야 되나봐. <laughs> 움직이지 못하네. 아 끝이야? 아 오늘 하루도 보람찼다. 응? 아 오늘은 그래도 택배 무사히 끝냈네. 아, 뭐 저번에는 뭐 더 덩치 큰 애들도 나와갖고 힘들었는데 오늘은 뭐 평범하네. 괴물이랑 뭐 납치하는 사람밖에 없었네. 응? 오늘 끝냈으니까 고기에 소주나 한잔 하러 가자고. 응? 아주 좋아. 자, EachRoom. 네, 게임 해봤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갓게임이네요. 네, 아주 좋고요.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Ultimate Darkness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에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기자인 당신은 3명이 실종됐다는 집을 취재하기 위해 그 집을 조사하기로 합니다. 과연 그 소문은 사실일까요? 라고 하는데 어떤 게임일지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아, 이 게임의 스토리는 기자 역할을 맡은 당신은 사람이 실종된 집에 왔다. 실종된 사람들의 사진. 에디슨 그린, 데이비스 스튜어트, 프랑켄슈타인 존스는 뭐죠? <laughs> 아니 이 사람 이름이 이런 이름이 있어? <laughs> 어쨌든 이거는 그리고 실존 인물 같은데? 어? 이건 실존 인물 사진 같은데? 이 사람은 좀 그려진 사람 같은데 아마 이 게임을 만든 사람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갓겜의 냄새가 벌써 나고요. 시작할게요. 어이씨, 뭐야. 나 이런 느낌 무서워하는데? 어우, 야, 무슨 뛰는 거 겁나 촐싹거리네. 근데 너무 어두운 거 아니냐? 아, 불 켤 수 있고요. 아무것도 없고요. 불 켤 수 있는 게 없어, 여기도. 이건 뭐야? 여기도? 하나씩 켤 수가 있네. 야, 근데 전기는 들어오네, 여기. 은근히 집 좋은데? 여기로 그냥 이사하자. <laughs> 괜찮은데? 야, 불 켜면 뭐야? 서랍이 하나도 안 보이네. 아, 서랍 왜 열게 해놓은 거야? 아무것도 없잖아. 되게 집이 평범하다. 어? <laughs> 어? 이게 뭔가 실종된 사람의 집 같지가 않고. 아, flashlight nice. 내 flashlight, 아, 켰다. 옛날에 내 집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전화기가 원래 있었나? 아무것도 없네? 이건 또 뭐야? 이거 뭐가 돌아가는 소리야? 아, 깜짝이야, 씨, 뭐야? 아, 나, 씨. 아, 나 준비 안 됐는데 깜짝 놀. 아니, 이거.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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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 이 소리 아니야? 아니, 야, 뭔 소린데요, 이거. 야, 원인을 좀 알려줘.
어디야? 집이 그렇게 넓지 않아서. 아, 아까 맞다. 세탁기 쪽 어두워서 못 갔잖아. 가보자. 아, 뭐야, 이거는 그 전압기 같은 거잖아. 아, 불이 들어왔네. 그냥 효과음이었어? 어이가 없네. 난 또 화재 경보기인 줄 알았네, 이거. 어, 이거 뭐냐? 왜 숫자가 써있음? 2. 왜 안 열려? 숫자 2가 써있었는데 저게 비밀번호인지 모르겠네? 아, 불 다 켤 수 있다. 빨리 켜. 꺼져. 뭐라는 거야. 아, 좀 꺼라. <laughs> 아이씨. 방치하는 주인공 클래스.
I'm think out losing my mind.
어, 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까 그 고시원으로 가보자. 고시원. 뭐야 또? 왜? 못해. 뭔데요? 아, 왜 그러시는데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래? 어, 전화기. 아까 전화 저기 있었잖아. 안방. 아, 누구신데 난리야. 집주인인가? 하긴 3명이나 찾아오니까 짜증날만 하지.
Hello? Hello?
<laughs> 어.
What the hell?
What the hell이 아니고 너 지금 남의 집에 들어왔잖아. 이거 되게 멀쩡해 보이는 집인데 그냥 들어왔어. 내가 봤을 땐 주인이야, 저 사람.
뭐야? 자, Ultimate Darkness. 네, 뭐 게임 제목에 걸맞게 엄청 프리미엄급의 공포가 아니었나 싶네요. 네, 게임 재밌었고요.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